요거는 돼지 위.
돼지 위가 어디요? 위?
예.
순대를 진짜 좋아하는 사람이 이런 거까지 사랑해야 돼요.
그래, 어디 돼지의 위도 사랑스러워요?
맛이 없어요, 그거.
아이고, 어떻게 사유리.
된다면서요?
아, 저래야 돼.
쫄깃쫄깃하네.
솔직해야 돼요. 자기가 좋아하는 거.
네, 순두부 나왔습니다.
아, 저거 그냥 간장, 맛간장 조금 넣고 그냥 먹으면 되는 거 아니에요.
어?
진짜 몸에 좋은 것.
순두부?
한마디로 건강식인데 맛은 어때요?
사실 순두부집에서 연두부 쓰는 데 많거든요.
계란찜 만들려고 했는데 계란찜 주스를 만드는 그런 느낌이었어요. 맛이가 없어요. 맛도 없는 거가 아니라 맛이가 너무 가벼운 맛이라서.
형!
비지장과 간장이 있습니다.
오, 당황.
아.
간장을 넣어서 이렇게 첨가해서 드시면 아주 맛이 좋습니다.
우리 집을 어렵게 하려고 그러나.
자, 비지와 신김치를 똑똑 썰어 만든 비지장을 하얀 순두부에 쓱쓱 비벼 먹으면 그 맛 또한 일품.
예?
자, 어때요?
아유.
고소한 순두부의 맛이 느껴지죠?
이거 아침 겸 점심으로 먹으면 최고예요.
오, 훨씬 맛있어졌어요.
아유, 이제 한시름 놓는 주인공.
아,
찜질방 갔다 오는 거 아니죠?
그렇죠.
너무 땀 많이 났네요.
와, 정말 진짜 너무 맛있겠다.
다 맵네요. 갈비도 그렇고 국도 그렇고.
아이고, 복스럽게도 잘도 먹는 사유리. 맛이 어때요?
그 비싼 맛이가 나는데 뱀뱀 사거리부터 청담동 사거리까지 모범 택시 탔다가 명품 가방 메고 커피 마시면서 뭐 된장녀처럼 있는 된장 물고기 맛이가 나요.